전국의 34,000 탈민동 보여인들 안녕하십니까. 타르코프 뉴스 단신의 노잼망게임입니다. 타르코프 게임 런처의 아레나가 드디어 보이도록 패치가 됐습니다. 또 탈들갑 떠는 이야기가 있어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타르코프 레카 고난년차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리플과 유료 멤버십으로 운영이 됩니다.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게임 런처의 아레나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 테스터 선정이 안 됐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패치를 해서 게임 런처의 아레나가 모두에게 보이도록 됐습니다. 단 구매를 안 하신 분들은 버튼에 구매를 뜻하는 buy가 보일 거고요. 여기가 중요한데요. 구매를 하신 분들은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미 준비가 됐다 라고 나오거나 혹은 soon이라는 표시가 버튼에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요. EOD 구매자분들 중에 이제 ETS 태섭이라든가 뭐 다른 이유로 동의서에 미리 동의를 하신 분들은 이미 이제 테스터 선정을 기다리시는 단계인 거고요. 동의를 안 하셨거나 아레나만 preorder 구매만 하신 분들은 이제 동의서 작성을 아직 안 하셨거나 뭐 선정이 안 됐을 거라고 합니다. EOD가 이제 우선 선정 대상이라고 한 게 아마 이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예, 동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지금도 혹시 모르니까 아레나 웹사이트에 로그인을 하시고 뭐 동의서 같은 게 뜨면은 미리 베타 테스터 참가 신청을 해두셔야 좀 더 빨리 선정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레나 출시가 이번 주말에 될 수도 있다고 저를 비롯해서 다들 탈들갑을 떨었지만 주말은 이미 다 지나갔죠. 그러면서 토끼굴 이벤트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트위터에 공지 영상이 올라왔고요. 또 뭐 별 결론 없이 한 봐줬다 뭐 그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세계 곳곳에 숨겨두느라 고생은 다 했지만 그래봤자 뭐 한 일주일? 한 열흘 됐나? 예, 일주일 컷 엔딩은 조금 너무 용두사미 아닌가 싶어요. 현재 게임 내에서 스트리트 맵에 몰려나왔던 보스들은 각자 맵으로 돌아갔고요. 스폰율이 100%로 보인다고 합니다. 굉장히 높아요. 마무리 이벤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언제까지 유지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화요일 정도까지 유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토끼굴 이벤트는 마지막에 아레나로 연결되지 않겠냐라는 예상들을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으로 봐서는 그건 아닌 것 같다가 중론이 된 것 같고요. 다만 이 마지막 공지가 올라오기 직전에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게임 런처가 패치가 됐었거든요. 이때 게임 런처와 함께 업로드된 소스 코드에 이제 텍스트 문자열이 하나가 있었는데 이게 논란을 좀 증폭을 시켰습니다. Closed beta는 12월 14일이다 라는 내용이 발견이 됐어요. 텍스트로. 이 내용을 노이스가이가 발견을 했고 영상을 올린 직후에 해당 내용은 삭제가 됐다고 합니다. 의도하지 않은 공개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아마 처음에 계획은 14일에 출시를 할 것이었다라고 추측을 할 수 있단 말이죠. 뒤이어서 나온 떡밥 때문에 이는 거의 사실상 확실시되고 있는데요. 인스타그램에 토끼굴 이벤트 종료를 알리는 이제 공지 이미지가 올라왔는데 여기에는 모든 보스들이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내용의 이제 신문 기사가 있었단 말이죠. 근데 위에 보시면 이 기사 날짜가 12월 14일로 표기가 됩니다. 또 다른 뇌피셜이 나올 수밖에 없게 해놨어요. 뭔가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단순히 드림핵 토너먼트 날짜를 뭐 광고하기 위한 것일까요? 아니면은 아레나 오픈을 말하는 것일까요? 리플 많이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급한 내용이라 가지고 뉴스 단신 짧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벌써 12월 중순이 지나고 있습니다. 아레나 출시 때문에 초기화가 좀 묻힌 감이 있긴 한데요. 자기들이 말한 대로 로드맵을 따른다면은 12월에 초기화를 하기는 할 거고, 거기에 패치한다고 한 것들도 뭐 이미 여러 차례 영상으로 공개를 했기 때문에 이번 달에 하긴 할 거라고 봅니다. 다만 제가 좀 걱정인 점은 아마 이거 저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닐 건데, 오리지널 타르코프의 초기화와 아레나를 동시에 이번 달에 다 해버리면 사실상 그 플레이어 수 반토막 내는 거 아닐까 싶거든요. 오리지널 하던 사람들이 몇 프로나 뭐 아레나를 하러 갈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갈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결국 동접자 수는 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전에도 생각하기로는 12월에 초기화는 하지만 아레나의 정식 출시는 이번에 안 하고 이제 close beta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정식 출시는 아마 내년 봄이나 지나갈 때쯤에 해가지고 오리지널 타르코프 약발이 떨어지면 그때 출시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점점 떡밥이 고조되는 걸 보고 있으니 뭐 기대도 되면서 걱정이 상당히 큽니다. 예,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리플 많이 남겨주셨으면 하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노잼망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